안녕하세요. 자, 오늘 사 회차 모의고사 목요일입니다. 예, 사 회차 모의고사 풀이에 들어가도록 할 건데, 마찬가지로 <clears throat> 다음 주 화요일 날, 이제 우리 구월 평가원 수요일 날 보잖아요. 다음 주 화요일 날 만나서 삼 회차, 사 회차의 주요 문항을 저희가 다시 해결하기도, 해결하기로 하도록 하고요. 자, 일단 오늘도 그래도 쉽지 않은 삼 점, 사 점짜리 문제들 위주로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 자, 사 회차 문제에서 <clears throat> 첫 페이지, 이 페이지까지는 제가 일단 풀어드릴 문제가 없는 것 같고요. 자, 일단 삼 페이지에 구 번, 십 번을 일단 해결해 보자고요. 자, 구 번 문항입니다. 어, 자칫 잘못 읽으면은 답이 잘 안 나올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제대로 차분하게 또박또박 읽어봅시다. 어느 과자 상자 안에는 여섯 가지 종류의 비스켓이 있는데, 여섯 가지 종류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그 여-, 어떤 상자가 하나 있는데 그 상자 안에 여섯 가지 종류라고 했으니까, 자, 일단 일 번 종류, 이 번 종류부터 해서 육 번 종류까지 있다라고 하고요. 그 비스켓이 각각 세 개 이상씩은 들어있대요. 그러니까 일 번 비스켓도 세 개 이상씩 들어있는 거고 이 번 비스켓도 세 개 이상, 이상씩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총 개수가 열여덟 개, 그러니까 육, 삼, 십팔에서 열여덟 개 이상은 있다는 얘기인데, 조심해서 읽었어야 되는 건 어디냐? 마지막이죠. 야, 마지막에 가로 열고 세 번째 줄 마지막입니다. 단 같은 종류의 비스켓은 서로 구분하지 말래요. 그러니까 일 번 비스켓이 예를, 예를 들어서 세 개가 있다. 이들 중에 어떤 하나를 뽑던지 간에 전부 다 같은 경우란 얘기죠. 예. 자, 문제에서 말하기를 다시 두 번째 줄로 돌아오겠습니다. 과자 상자 안에 있는 비스켓 중에서 세 개의 비스켓을 선택하랍니다. 자, 그런데 같은 종류의 비스켓이, 같은 종류의 비스켓이 두 개 이상, 우리는 세 개를 고를 거거든요. 그런데 그 중에 같은 종류의 비스켓이 두 개 이상 있게 뽑으래요. 뽑으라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지? 뽑으면 되잖아. 어, 그러면 첫 번째 경우죠. 내가 예를 들어서 세 개를 뽑을 건데 그 세 개가 다 같은 종류일 수도 있는 거잖아. 그럼 일단 뽑은 세 개를 A, A, A를 뽑았다라고 한번 해봅시다. 어, 이럴 수도 있고요. 두 번째 경우는 어떤 경우죠? 같은 종류의 비스켓이 두 개 이상 들어가 있으라고 했으니까 어, 같은 종류를 두 개 뽑고 남은 하나는 다른 종류, 이럴 수도 있는 거잖아.
이거 말고는 없는 거잖아. 그럼 이건 어떻게 하면 돼? 이건 아니 종류가 여섯 개 있다라고 했으니까 그 중에 같은 종류 하나만 뽑으면 되는 거잖아. 예, 됐어요. 쉽습니다. 육십일 가지죠. 어. 여섯 가지입니다. 너는 첫 번째 같은 종류 두 개가 뽑히는 걸 결정을 해? 그럼 너는 어떻게 되는 거야? 여섯 개 중에 하나를 골라. 오. 왜? 너, 너 같은 걸로 보면 되는 거잖아. 그 다음에 너를 골라. 그럼 너는 어떻게 되는 건데? 남은 다섯 종류 중에 하나를 고르면 되는 거잖아. 어. 됐습니다. 예, 그래서 삼십 가지 해서 일 번, 이 번 합이 삼십육 가지의 정답이 나온다라고 했던, 예, 자칫 잘못하면 실수할 수 있는 문제였지만 조금만 차분하게 읽으면 예, 금방 답이 나오는 문제였죠. 다음 십 번 문항입니다. 예, 이거 보고 또 어색하게 또 생각할 수 있는 친구들이 있었을 것 같은데, 예, 문제가 화려합니다. 자, 일단 그래프가 복잡하게 돼 있는데요. 필요한 부분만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필요한 부분만. 자, 문제가 뭐라고 돼 있는 거냐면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정의된 어떤 함수 지엑스가 있는데 함수 지엑스분의 에프엑스, 이건 엊그저께도 제가 강조했던 얘기잖아요. 연속이요. 어, 종이식을 쓰던지 아니면 그래프를 놓고 좌, 함, 우를 적은 다음에 그들을 점검하던지, 이 함수 자체가 x equal 일에서 연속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오. 자, 일단 에프엑스만 나온 상태예요. 그러면 일 근방을 쳐다봤더니 일 근방에서 함수 에프엑스는 일, 일, 이를 지나가며, 자, 좌극한을 쳐다봤더니 여기가 삼이고 그 다음에 우극한을 쳐다봤더니 여기가 일, 이렇게 돼 있어요. 예, 예, 에프엑스 요, 요 근방만 그리겠습니다. 자, 이럴 때 문제에서 말하기를 어, 또 분수예요? limit x를 일 마이너스로 보냈을 때 지엑스와 limit x를 일 플러스로 보냈을 때 지엑스를 나눈 값을 구해라. 아, 이 상태에서 구하라고 하는 거 간단하게 써볼까요? 지 일 마이너스 분의 G 너 일 플러스 너가 어떻게 되니 물어보는 문제잖아. <laughs> 아, 그럼 쓸 건 이거밖에 없는 거잖아. 어, 그럼 한번 해봅시다. 어떻게 하면 돼요? 좌, 함, 우를 적어놓고 그들이 다 같으면 되는 거잖아. 이 함수에 대해서 말이지. 그럼 좌극한은 어떻게 되는 건데? 지 일 마이너스 분의 에프 일 마이너스가 되면 같아야 돼. 연속이라고 했으니까. x equal 일에서 연속이라고 했잖아. 함수값은 지 일 분의 에프 일. 아이 선생님 지엑스 모르잖아. 아이 기다려보자고요.
그 우극한은 어떻게 되는 건데? 지 일 플러스 분의 에프 일 플러스, 잠깐만, 일 마이너스 분의 일 플러스 구하라고? 지 일 마이너스 여기 있네. 지 일 플러스 여기 있네. 잘 보세요. 어렵지 않습니다. 에프 일 마이너스 일에서의 좌극한 너 삼이네. 음, 지 일은 해당 사항 없으니까 이쪽으로 와볼까? 그럼 에프 일 플러스 너는 어떻게 되네? 일에서의 우극한, 우극한 일이네. 오호, 됐어요. 지 일 마이너스 분의 삼이라고 하는 게 지 일 플러스 분의 일과 같대요. 그러면 삼이 내려오고 지 일 플러스가 올라가. 그게 너잖아. 아, 됐어요. 내려오세요. 예, 몇 분의 일이 정답이다, 여러분들? 삼분의 일이 정답인 거죠. 자, 일단 가볍게 두 문제, 두 문제 해결 봤습니다. 예, 필기하시고 넘어가실까요? 짠! 예, 필기 다 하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십일 번, 십이 번, 십삼 번으로 한번 이어서 한번 가보도록 하자고요. 예, 다 우리 문제죠. 그렇지만 문항들이 만만치 않습니다. 자, 십일 번 문제입니다. 공차가 양수인 등차 수열. 자, 머릿속에 파이널이 작동해야죠. 오, 두 가지 조건이 있을 때 어, 열 번째 항의 값을 구하래요. 조건이 뭔지 볼까요? 일 번 조건은 시그마 K가 일부터 어디까지라고 돼 있는 거냐면 십까지의 에이케이가 빵? 어, 준비해야 되는 게 있잖아요. 초항 공차 언급 없잖아요. 초항을 A, 공차를 D라고 할 건데 그 공차가 양의, 네, 단순하게 양수랍니다. 어, 양수. 오, 그래요? 등차 수열의 합이잖아요. <laughs> 예, 구하라고 하는 거잖아요. 항의 개수 열 개입니다. 곱하기 등차 중항, 예, 이분의 첫째 항은 A, 마지막 열 번째 항, 이 정도야. A 플러스 구 디. 예, 너가 빵이에요. 그러면 A와 D에 대한 관계식이 뭔가 나오겠네. 오, 정리해볼까? 십은 뭐, 뭐, 이호식, 우변이 빵인 거니까. 뭐, 뭐, 아예 의미가 없는 거야. 그러면 이 에이 플러스 구 디가 빵이야. 그러므로 A는 빼기 이분의 구 디가 될 거야. 잠깐만, 공차가 양수라고 했잖아? 앞에 음의 값을 곱했잖아? 아, 초항은 음수겠네. 어, 그래? 그럼 두 번째 뭐야? 뭐라고 돼 있어? 절대값? 절대값 A 네 번째 더하기에 절대값 A 일곱 번째 한 녀석을 더한 게 십이랍니다. 절대값 나왔습니다. 쫄지 마시라 그랬어요. 왜 안에가 영이 되는가 빵 되는가 기준으로 해서 양이냐 음이냐 판단해서 어, 절대값 제거하던지, 함수 문제로 나왔으면 그래프의 아랫부분을 위로 엎어쳐 올리던지. 예, 그게 다입니다. 분필이 없네요. <laughs> 하도 분지를 먹어갖고.
그럼 보자고요. 그냥 한번 해볼까? 네 번째, 네 번째는 초항 A에서 삼 D를 가면 되는 거야. 일곱 번째, 초항 A에서 시작해서 일단 육 D를 가면 되는 거야. 근데 말이야, 초항 A를 빼기 이분의 구 D라고 해놨잖아. 그럼 넌 이분의 육 D잖아. 그럼 빼기 이분의 구 D에서 봤어? 빼기 이분의 구 D가 들어오고 삼 D는 이분의 육 D잖아. 그 다음에 A 빼기 이분의 구 D에서 이분의 십이 D, 육 D는 이분의 십이 D가 되는 거잖아. 그럼 이건 뭔데? 절대값에 빼기 이분의 삼 D가 된 거면, 그럼 너는 뭔데? 절대값에 음, 이분의 삼 D가 된 거잖아. 걔가 십이래. 똑같네. 오, 절대값 안에서는 마이너스 의미 없는 거잖아. 근데 공차가 양수라고 했잖아. 너 양이네. 너도 양이네. 그럼 그냥 나오면 되는 거잖아. 이분의 삼 D, 이분의 삼 D? 얘 됐어요. 삼 D가 십이이므로 공차 D는 사라고 결정됐습니다. 됐습니다. 그러면, 그러면 갑시다. 마지막 구하라고 하는 게 뭘 구하라고 했다고? 열 번째 가래. 그럼 열 번째는 뭐였니? 열 번째는 초항 A에서 시작해서 아홉 번의 공차를 가면 되는 거지 않니? 그러면 초항 A는 뭔데? 빼기 이분의 구 D라고 하지 않았니? 그럼 구 D는 뭔데? 이분의 십팔 D가 되는 거지 않니? 그러니까 구하라고 하는 게 이분의 구 D가 되겠네. 예, 됐어요. 공차 사만 박으면 됩니다. 예, 해서 정답은 사 번 십팔이 되겠습니다. 예, 필기하시고 십이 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예, 십이 번입니다. 뭔가 되게 화려해 보이는데요. 예, 요즘 요 문항 때, 요 번호 때 연산을 조금 많이 해야 되는 문제들이 있어서 일부러 한번 집어넣어봤어요. 어렵지 않습니다. 자, 십이 번 가볍게 해결하겠습니다. 일단 뭐라고 해야 되냐? 두 사건 A, B에 대해서 P A 교 B라고 하는 애가 있습니다. A와 B가 동시에 일어날 확률, 그는 피에이 곱하기 피비에다가 빼기에 뭐라고 한 거냐? 피에이여의 피비요? 음, 간단하잖아요. 일 마이너스 피에이, 그 다음에 일 마이너스 피비라고 하면 되는 것 같은데요. 그럼 너는 어떻게 되는 건데? 피에이 곱하기 피비에다가 전개하라는 얘기잖아요. 그러면 일 마이너스 피에이 마이너스 피비에 플러스 피에이에 피비에 간단합니다. 그럼 뭐야? 피에이 피비 곱하기 빼기에 더하기 빼기 피에이 곱하기 피비 없어졌네. 오, 그럼 어떤 결론이 나와? 좌변의 피에이 교 B라고 하는 녀석은 말이죠.
음, 빼기 일. 음, 더하기 피에이 더하기 피비. 이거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 네가 이항하고 너가 이항 돼봐. 그러면 피에이 더하기 피비 우변을 쓰고 있습니다. 피에이교 B가 넘어와. 그럼 피에이교 B잖아. 빼기에. 다음 빼기 일이 이항돼. 너가 이래. 근데 너는 뭔데? 모르면 안 되는 거죠. 피에이야 B예요. 얘 걔가 일이에요. 오, 확률이 일이라고? <laughs> 어, A와 B가 전체가 되겠네. 조건이 하나 더 있습니다. P, A 교 B의 여니까 피에이차 B, 즉 순수한 A가 일어날 확률이 육분의 일이랍니다. 오, 오래간만에 한번 그려볼까요? 오래간만에. 오래간만에. 전체 확률이 일인데 요 지점에 해당되는 게 육분의 일이에요. 뭐가래요? 피비요. 예, 너 구하랍니다. 아이, 간단하네요. 예, 남은 육분의 오, 너가 정답이 될 것 같습니다. 예, 해서 정답은 오 번이 정답이 되는 거고요. 예, 잠시 멈추시고 필기하시고 저는 바로 십삼 번으로 가겠습니다. 자, 십삼 번 문항입니다. 페이지 오 페이지죠. 사 회차 모의고사 풀고 있습니다. 어, 다항함수 에프엑스 지엑스입니다. 차수가 있어요. 연속이잖아. 미분 가능해. 분수극한이 보이네. 복잡하게 생각하지 말라 그랬잖아. 어, 분수극한? 분모가 영으로 가면 분자도 영으로 간다 그랬어. 엊그저께도 했잖아. 어, 안 되면 로피탈 쓰라 그랬어. 그럼 뭔데? 조건식이 두 개가 있네. H를 영으로 보냈을 때, 예, 물론 미분 계수의 정의식입니다. 그렇지만, 그렇지만 어, 우리 머리 아껴야 돼요. 또 있네. Limit, 이번엔 지엑스에 대해서 얘기하는 건가? 어, 아니네. x를 일로 보냈을 때 당연히 엑스 마이너스 일일 테고 에프엑스 곱하기 지엑스 조심하세요. 곱의 미분법이 적용될 수 있습니다. 빼기 육이라고 하는 게 너가 십칠이래. 그리고 나서 지일 곱하기 G prime 일의 값을 구하래. 뭐 할 거 할까? <laughs> 할 거 합시다. 두 가지. 분모 영으로 갔잖아. 어, 분자도 영으로 가야 돼. 영을 대입해. 에프 일이 이네. 로피탈 써. 분모 미분하면, 미분하면 일이잖아. 너 미분하면 F prime 일 플러스 H, 안에가 H가 아닌 식이므로 어, 또 미분해야 된다. 어차피 일. 그런 다음에 바가 그럼 F prime 일이네. 빼기는 미분해봤자 빵이잖아. 그러니까 F, 좌변은 F prime 일, 걔가 삼이라고.
또 너도 할까? 분모 x 대신에 일 대입하면 영으로 가잖아. 분자 일 대입해. 그러면 에프 일 지 일이 육이야. 그런데 에프 일이 이라고 했잖아. 너가 이라고. 그러면 지 일은 삼이겠네. 어, 또 로피탈 써. 분모 미분의 일이잖아. 이거 미분하면 영이고, 너 미분했다가 에프 프라임 X, G prime X 이러면 안 되는 거야. 곱의 미분이야. 그러니까 미분한 다음에 일을 대입하면 F prime 일에 지 일 더하기에 에프 일에 G prime 일 이렇게 되겠네. 걔가 십칠이야. 너는 삼이잖아. 너, 너는 삼이고 지 일 너도 삼인 거니까 삼, 삼, 구 더하기에 에프 일 이잖아. 그러면 이 지 prime 일이 십칠. 요 얘기네. 넘어가서 뺍니다. 팔이잖아요. 그러니까 G prime 일이 사네. 뭐 구하라고 했니? 지 일과 G prime 일을 더하라고 하는 게 정답이지, 그치? 예, 정답은 칠, 어, 선생님 뭐, 아, 곱하라고 했습니다. 예, 삼, 사, 얼마가 돼야 되는 거죠? 십이가 정답이죠. 예, 어렵지 않습니다. 예, 정답은 삼 번이고요. 예, 또 필기하신 다음에 뒷장, 예, 오, 육 페이지에 십오 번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뒷장에, 예, 사, 사 회차 모의고사 육 페이지에 십오 번이요. 음, 예. 제 눈에는 할 게 너무 뻔할 뻔짜로 보이는데요. 어, 혹시 틀린 친구들, 예. 틀린 친구들, 팔뚝을 빨리 한번 꼬집으십시오. 정신 차려 그러면서. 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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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한번 꼬집던지요. 예. <laughs> 자, 문제 분석하겠습니다. 양수 t에 대해서 t가 양수랍니다. 점 p가 있어요. t, t제곱. 많이 봤잖아요. y는 x제곱 위에 있는, 예. y는 x제곱 위에 있는 어떤 점이, 점이겠죠. 그 다음에 이 점 p에서 곡선 y는 x제곱에 접하는 직선, 접선, 접점 잡으라고 그랬습니다. 그죠? 접선의 방정식 표현하라고 했고요. 예, 원래 함수와 연립 준비도 하시라고 그랬습니다. 자, 그 접하는 직선의 x절편을 q. 점 q도 뭐예요? 점이잖아요. 좌표 구하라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중심이 x축 위에 있고 점 P와 Q를 모두 지나는 원을 C라고 하자입니다. 원만 그리겠습니다. 원만.
음, 점 Q가 어디에 있는 거냐? X축 위에 있어요. 점 P는 이쯤에 있대요. 원주위의 점이에요. T, T제곱이에요. 접하는 직선인 거니까 이렇게 되겠네. 그러면 피큐의 방정식이 나오는 거잖아. 이 점은 y는 x제곱 위에 있대. 그럼 피큐의 방정식은 어떻게 되는 거야? y equal 미분합니다. 이엑스잖아요. t를 대입해 이티야. x 빼기 t 더하기 t제곱. 이 직선의 x절편이 q래. 그럼 점 q가 나오는 거잖아. 그럼 x절편은 어떻게 구하는 건데? 어, y 대신 영을 대입하면 되는 거잖아. 이티에 x 빼기 t에 더하기 t제곱? 자, t가 양수잖아? 좌우변에서 t를 하나 약분할 수 있는 거잖아? 차분하게 전개 빵 equal 이엑스 빼기 이티 더하기 t 빼기 t야. 오, 쉽네. 넘어가면 t야? x는 이분의 t야. 그러니까 점 Q의 좌표가 나오네. 이분의 t, 영이야. 어, 그래? 그럼 마지막 하라고 하는 게 뭐냐면 이 원을 C라고 했을 때 이 원 C의 반지름의 길이를 알티라고. 길이 구하래잖아. 반지름이 뭐야? 이 원의 중심은 X축 위에 있을 거야. 이 길이 구하라고. 중심적사고 이요. 중심적사고 이 번이 뭐였지? 지름의 양 끝점에서 출발하는 직선이 있으면 다른 한 끝에서도 출발. 그럼 너 직각이잖아? 그럼 이 점 좌표를 구할 수 있는 거지 않니? 어, 선생님 어떻게 해? 뭘 고민하니? 이 직선 피큐의 방정식을 알지 않니? 또한 이 직선은 점 P를 지나지 않니? 그러면 이 직선의 기울기는 노란 직선과 수직이므로 역수의 반대부호 아니니? 기울기의 곱이 빼기 일이어야 되잖아? 그럼 너의, 너의 기울기가 이티였으니까 너의 기울기는 빼기 이티분의 일이지 않니? 이 점을 R이라고 할까? 그럼 직선 피알의 방정식을 구할 수 있겠네. 그 직선의 x절편을 구해. 그럼 큐알의 길이를 구할 수 있는 거잖아. 그거의 이분의 일이 <clears throat> 이분의 일이 반지름 길이 아니니 알티란다. 끝났어요, 이 문제. 예, 그럼 피알의 방정식은 뭐가 되는 건데? y는 기울기 빼기 이티분의 일에 x 빼기 t 더하기 t제곱. 왜? 어차피 점 P 지나잖아. 그럼 또 x절편 구하면 되는 거잖아? 오, y 대신에 영을 박으면서 좌우변 귀찮아? 이티 배할게. 그럼 없어져? 그럼 빼기 x에다가 더하기 t, 조심하십시오. 이티 뺐으니까 플러스 이티의 삼승이 돼야 돼요. 그러니까 빼기 x가 이항대 x equal 이티의 삼승 더하기 t입니다. 그러니까 R점의 좌표는 이티 삼승 더하기 t, 영이에요. 그럼 이거 전체 길이가 뭐가 나오지? 아, 오른쪽에서 왼쪽 빼면 되잖아. 오른쪽은 너 x값이었고 왼쪽은 너니까 알티 마무리하겠습니다. 알티는 뭔데? 큐알의 길이에 일단 이분의 일이야. <laughs> 쉽잖아. 그런 다음에 너에서 너 빼면 돼. 이티 삼승에다가 t 빼기 이분의 t? 예, 플러스 이분의 t죠. 오, 이렇게 됐어. 뭐가 알티야 그러면? 들어와. t 삼승 플러스 사분의 t입니다. 예! 화요일날 했잖아요. 또 합니다. 구하라고 하기를 t를 영 플러스로 보냈을 때, 너를 영 플러스로 보냈을 때 t분의 너를 구하래요. 영으로 가는 거잖아. 다시 하자. 무한대로 갈 땐 뭐라고? 최고차분의 최고차. 영으로 갈 땐 뭐라고? 최저차분의 최저차. 최저차 일 차. 너도 일 차. 그들의 계수. 예, 됐습니다. 사분의 일로 가죠. 그래서 예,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예, 어렵지 아니했고요. 오른쪽에 있는 십육 번이요. 만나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화요일날 뵙겠습니다. 그 다음에 팔 페이지에 있는 십구 번 문제도 만나 뵙고 하겠습니다. 자, 단답형 주관식 이십이 번, 이십삼 번은 제가 건드리지 않아도 될 것 같고요. 이십사 번도 제가 하는 문제는 아닌 것 같습니다. 예, 이십육 번으로 갈까요? 잠시 멈추시고 필기하신 다음에 예, 이십육 번으로 가겠습니다. 자, 페이지 넘어가고 있나요? 자, 이십육 번이요. 예, 오늘은, 오늘은 이십육 번까지만 해결하고 또 주요 문항 때는 다음 주 화요일에 꼭 만나야 되는데요. 만나 뵙고 하겠습니다. 자, 이십육 번 문제입니다. 주사위 하나를 던져서 나온 눈의 수를 K라고 하죠.
이 문제 틀린 친구들도 또 한번 꼬집으세요. 빨리 꼬, 꼬집으세요. 이렇게 빨리 빨리 꼬집으세요. 네, 꼬집어야 됩니다. 거울 한번 보세요. 우리 저 거울 한번 쳐다보시고, 응, 왜 이걸 틀렸을까? 에이 바보. 음, 틀리지 말아야지. 그러면서 손에 익으실 때까지 오답하시기 바랍니다. 주사위를 던져 나, 던져서 나온 눈의 수인 거니까 그 K는 일, 이, 삼, 사, 오, 육 중에 하나일 거야. 근데 뭐라고 했어? Y는 K 절대값 X라고 했어. 아니 그래프 마저 나와 있어. 그래프 마저. 아우 얼마나 고마워. 예전 선배들은 이거 다 일일이 손으로 그렸어야 됐는데. 이렇게 돼 있대. 너가 y equal 절대값 빼기 x 더하기 k래. 근데 뭐라고 했느냐? 이 그래프와 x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일단 large x라고 하지. 뭔 말이야? x축과 이 그래프로 둘러싸인 넓이 삼각형이네? 이등변 삼각형이네? 그 넓이를 large x라고 하지. 삼각형 넓이 어떻게 구하는데요? 이분의 일에 밑변 곱하기 높이를 하던지 아니면 이분의 일에 변, 변의 사인, 세타 사이각을 하던지. 만약에 내접원 문제가 나왔으면 전체 삼각형 넓이 equal 이분의 일에 내접원의 반지름 곱하기 세변 길이합을 하던지 세 개 중에 하나라고. 내 지겹게 얘기했어. 모르겠다고? 음, 다시 듣고 final note를 쳐다봐. 그럼 뭐야? 여기 구하면 되겠네 일단. 뭘 해체? X 대신에 영 박으면 되는 거니까 넌 K네. 여기는 너가 영이잖아? 그럼 이왕하면 절대값 X가 K잖아. 그럼 너도 K고 너 빼기 K네. 됐네. 그럼 뭐가 large X야? large X는 뭔데? 넓이래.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길이 이 케이에 높이 K. 왜 쉬워요? K 제곱이에요. 오, 이럴 때 expectation 육 엑스를 구하란다. 그럼 우린 expectation X만 구하면 되지 않니? 오, 이산확률 변수 표만 작성하면 돼. 그럼 뭐가 large X니? 확률 변수 너잖아. 그럼 K 대신에 일, 이, 삼, 사, 오, 육 들어오면 되잖아. 그러면 일의 제곱, 이의 제곱, 삼의 제곱, 사의 제곱, 오의 제곱, 육의 제곱 이거네. 그럼 이건 뭔데? K가 일일 확률이 나와야 되는 거잖아. 뭘 고민한 육분의 일이 전부 다. 아우, 큰일 날 뻔했어요. 당연히 확률 총합은 일입니다. 어, 다 육분의 일이잖아.
그러면 expectation X, X는 어떻게 되니? 너 곱하기 너, 너 곱하기 너 여섯 개밖에 안 되잖아. 뭘 또 공식을 쓰니? 시그마 K제곱 공식 안 써도 되잖아. 일 더하기 사 더하기 구 더하기 십육 더하기 이십오 더하기 삼십육. 예, 요거 계산하시면은 산수 여러분들이 아시기 바랍니다. 육분의 구십일이 나와요. 그럼 끝났잖아. expectation 육 엑스, 육 expectation X를 구하라고 하는 게 우리한테 요구했던 상황이죠. 고민할 게 없었습니다. 정답 구십일입니다. 예, 오늘 또 마찬가지로 강의 들으시면서 제가 해설 강의한 문제들 틀린 문항들 있으면 반드시 오답하시고, 다음 주 화요일 날은 꼭 뵈야 되는데 오실 때 삼 회차 모의고사, 사 회차 모의고사 갖고 오셔갖고 전날 저랑 예, 수요일 날 시험 보시기 전에 마지막 파이널을 진행하시자고요. 예, 오늘도 대단히 고생 많았습니다. 감사합니다.